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함께 공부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대친교랭아의 주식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컨텐츠는 리딩이나 정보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컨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네, 여러분 오늘 장은 어떠셨나요? 네, 오늘 장은 일단은 단타 자리들은 좀 나아졌던 것 같아요. 뭐 천연가스 섹터나 뭐 화이자 치료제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막 섹터가 막 순환이 되면서 테마주 순환이 되면서 단타 자리들은 잘 따라가셨으면 조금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장이었고요. 이제 수급을 조금 본다고 하면 코스피 같은 경우는 외국인과 기관계가 매수를 열심히 했고 개인이 매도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코스닥은 개인과 외국인이 매도하고 기관계가 매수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환율을 조금 체크해 보자면 환율은 장중에는요 조금 떨어졌었어요. 예, 조금 떨어졌었다가 다시 이렇게 쭉 올라오는 모습 체크해 보실 수 있고요. 그러면서 지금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1190원에서 1200원대를 좀 왔다리 갔다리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좀 체크해 보실 수 있고요. 네, 간밤에 미국 바이든이 네, 셧다운 조치가 없을 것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은 6천만 원대를 횡보하고 있고요. 이 봉쇄 없다. 요 약속에 지금 뉴욕 3대 지수가 일제히 반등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도 네, 아침에 체크해 보실 수 있었겠고요. 그리고 이제 또 여기서 이제 또 하나 있었죠. 네, 이제 부스터샷 맞아야 되잖아. 니네 지금 트럼프도 맞았어. 막 이러면서 이제 본인의 어떤 리더십에 대한 약간의 그런 부족한 부분을 이제 트럼프를 <laughs> 가져다가 쓰면서 약간 이렇게 사람들 설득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렇구나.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자가진단키트 5억 개를 무상으로 제공하겠다고 지금 추가 대책을 세우고 있고요. 예, 그래서 백신을 안 맞으면 좀 힘들 거다. 그렇기 때문에 꼭 맞아야 된다. 요런 지금 의견을 계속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부분들 체크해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코로나19가 사라지지 않는다 이러면서 연준이 금리 인상을 앞당긴 이유에 대해서 인터뷰를 하셨더라고요. 좀 내려가시면 연준의 고위 관리 중 한 분인 네, 샌프란시스코의 연방준비은행 메리델리 총재가 기존에는 원래 뭐 좀 늦게 하자, 조기 종료도 하지 말고 금리 인상도 늦게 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었었다가 이제 입장을 바꾼 거예요. 그래서 이제 테이퍼링도 조기 종료하고 금리 인상도 하자. 근데 이거에 대해서 왜 그렇게 본인이 생각했는지에 대한 건 인터뷰를 했는데 여기 써 있습니다. 이 물건들, 그러니까 본인이 원래 어떠한 물건들을 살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는 본인이 한 달에 한 번씩 사는 물건들인데 훨씬 더 비싸다. 그래서 내가 장바구니에 있는 모든 물건을 살 여유가 없어서 감자칩만 골랐다. 그래서 그 광경에 굉장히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돼가지고 이제 실질적으로 본인들이 또 와 닿으니까 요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입장을 변화시켰다라는 것을 이제 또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원래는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이라고 얘기를 했었었잖아요. 예.
연준이 원래 그렇게 얘기를 했었다가 이제 그 얘기가 좀 달라지면서 인플레이션 진짜 심각하구나 라고 이제 인식을 하기 시작하면서 조금 이렇게 이게 형태들이 조금 바뀌는 모습들 네, 체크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미국과 지금 네, 러시아 푸틴이 대면 회담 계획이 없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일단 외교적인 진전이 있어야 우크라이나 국경 지역 병력을 네, 철수를 원한다. 이제 요런 얘기들이 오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런 부분들이 있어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뭔가 회의를 서로 면담을 좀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대면 담화나 뭐 이런 것들 조금 해야지, 인터넷이라도 서로 조금 해야지 뭔가 좀 진전이 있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거기다가 지금 보시면 우크라이나에서 물러설 것이 없다. 우리는 네, 군사적인 조치를 취할 거다. 지금 요렇게 좀 강경하게 지금 러시아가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전쟁이 나는 거 아니야? 뭐 약간 요런 거에 대한 두려움들이 좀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아직 이렇게 뭔가 이게 분위기가 이렇게 와해된 느낌이 아니고 계속 그 긴장감을 계속 고조시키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부분들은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또 유럽가스 그 공단 공급 중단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제도 이 기사 읽어드렸는데 혹시 이 기사를 보신 분들은 네, 충분히 오늘 수익을 내실 수 있을 거라고 네, 믿어 의심치 않고요. 오늘 다 날라갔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수익 보시는 분들 축하드리고요. 그래서 지금 요거 관련해가지고 조금 힘들고, 근데 이제 얘기들이 또 나오는 게 이제 에너지가 그럼 무기화가 되는 게 아니냐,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네. 근데 솔직히 러시아뿐만 아니고 중국도 그렇고 약간 이렇게 기본적인 어떠한 에너지나 뭐 어떤 원자재 이런 걸 갖고 있는 그 나라들이 그걸 충분히 무기화해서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꾸준하게 체크를 하고 있어야 되고, 우리들이 또 어떻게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정부가 또 대책을 할지, 그리고 그거 관련된 주식들이 뭐가 있을지를 미리미리 체크를 해둬야겠더라고요. 그래야지 어떤 사건이 발생했을 때 바로바로 대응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도 조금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나서 이게 진짜 요거는 조금 진짜 네, 별로더라고요. 일단 국내 반도체 기술을 빼돌려서 중국에 넘긴 기업 대표 등 4명이 기소됐다고 합니다. 이거는 진짜 하면 안 되죠. 그죠? 네, 이런 것도 당연히 하면 안 되고요. 네, 그러고 나서 이제 솔직히 제가 아는 그런 중국의 어떤 그런 것들은 조금 예, 좀 힘들거든요. 예, 막 우리나라 그 기업들이 많이 가서 막 이렇게 사업을 읽어 놓으면 그걸 그냥 다 뺏어가거든요. 네, 제가 원래 있었을 땐 그랬었어요. 그래서 그 사업하시는 분들 진짜 힘들어하셨거든요. 그래서 막 쫓겨나고 막 그랬었어요. 근데 아무튼 뒤로 뭔가를 많이 하겠죠. 네, 많이 할 것이고요. 일단 보시면 일단 안정적인 성장을 지속할 능력도 있고 자신도 있다라고 하면서 지금 예, 반도체 부족을 해결했다 이렇게 또 기사가 뜨니까 너무 얄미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네, 이런 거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행여나 누군가가 이런 걸로 고민한다면 절대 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거는 한 나라의 어떤 사활에 걸려있는 문제이기도 하니까요. 네, 아무튼 파이팅이고요. 우리는 네, 지킵시다. 지킬 건 지켜야죠. 그리고 나서 이제 코로나 확진자 같은 경우는 네, 제가 어제 이렇게 좀 떨어졌지만 다시 빵하고 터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제자에서 다시 또 빵하고 떠졌고요.
이렇게 뭔가 확진자 계속 늘어나는 것 같더라고요. 확실히 검사 받는 데 또 가보면 줄이 엄청 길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걱정이고요. 여러분 조심하셔야 되고요. 아셨죠? 그리고 우리는 백신을 열심히 맞고 있어요. 근데 이제 3차 백신 맞으라고 이제 문자들이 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저도 왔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또 맞을 때가 온 건가 막 이러면서 지금 고르고 있습니다. 네, 그런 것들 본인의 어떤 선택이니까 잘 선택하셔가지고 네, 잘 대응하시길 바랄게요. 네, 그리고 나서 오미크론 대응회의를 했대요. 미국이 주도했고, 예, 거기에 이제 여기 정의용 외교부 장관님이 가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아무래도 코로나19 오미크론 변이 확산이 전 세계적으로 한꺼번에 지금 미친 듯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국제사회의 문제가 맞죠. 네, 그렇기 때문에 공평한 백신 접근성 확보가 필요하다라고 주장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어떻게 또 받아들여질지, 또 이런 것들이 어떻게 네, 다 이렇게 잘 퍼져서 할지 뭐 이런 것들까지도 조금 체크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왜냐면 그 백신도 너무 그 빈부격차에 따라서 너무 크더라고요. 어떤 데는 엄청 많이 주고 어떤 데는 진짜 소량밖에 못 사고 뭐 이런 데도 있으니까 이런 것들 조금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빌 게이츠는 이렇게 얘기했대요. 오미크론 3개월 안에 진정이 될 거다. 내년 코로나 종식을 본다. 이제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는데 뭐 결론적으로는 마스크 쓰고 모임 피하고 백신 접종하면 종식이 가능하다. 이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미국 분들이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우리나라 분들은 네, 잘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네, 다들 마스크 안 쓰시는 분을 본 적이 없고요. 그쵸? 우리들은 손도 잘 씻고요. 그러니까 네, 그런 것도 좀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튼 네, 조심합시다. 조심하고요. 네, 건강이 최고죠. 그쵸? 네, 그리고 나서 코스피 같은 경우는요, 조금 올랐습니다. 네, 전일보다 0.32% 상승을 했고요. 네, 2984.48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걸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얘도 지금 한번 그어본다고 하면 요렇게 박스권을 네, 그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다행히도 어제랑 그제 요거 지금 음봉을 두 번 네, 이렇게 딱딱 떨궜는데 다행히도 조금 요렇게 올라온 모습 체크해 보실 수 있고요. 예, 음봉으로 표기됐지만 상승한 게 맞고요, 여러분들. 네, 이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또 움직여 줄지를 한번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 위에 이제 224일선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강하게 뚫어 올리는 흐름들이 나와줘야 됩니다. 네, 그렇지 않는 이상은 조금 힘들 수 있어요. 예, 여기서 이렇게 딱 뚫어 올려주는 흐름이 내일이나 모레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지금 러시아 문제나 뭐 약간 요런 것들 전쟁 관한 문제만 아니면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고요. 만약에 뭐 약간 그 긴장감 속에서 뭔가 총탄이라도 한번 뭐 총성이라도 한번 울렸다 이러면 이제 막 주가가 막 갑자기 막 이렇게 장대 음봉이 빡빡 떨어질 수 있으니까 네, 계좌 관리 잘 하시면서 대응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코스닥도 보시면 전일보다 조금 올랐습니다. 네, 0.35% 올랐고요. 1003.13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걸 보실 수 있어요. 근데 코스닥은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요. 네, 1000에서 내려갔다가 900으로 갔다가 다시 또 1000으로 갔다가 뭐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는 거 네, 체크해 보실 수 있고요. 이 상태에서는 일단 그냥 선을 잠깐 그어보면 요 정도 뭐 요런 느낌인데 일단 여기 여기 안에서 중심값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는 듯한 모습, 네, 체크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있으면 여기 중심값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일단은 위에 60일선이 아주 강하게 저항대로 좀 작용한 것 같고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어제 이렇게 위로 올렸잖아요. 그리고 나서 오늘 갭 띄워서 시작했다가 좀 밀린 상태지만 결국은 네, 상승한 상태로 마감됐다는 거 체크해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너는 오늘 뭐 했냐 주식줄랭아 라고 물어보신다면, 네, 저는 오늘 단타를 조금 쳤죠. 네, 아주 치열한 전투를 치렀는데 결론적으로는 좀 손실이 좀 나가지고요. 아, 근데 괜찮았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성공하게 막판에는 조금 성공을 해가지고 개인적으로는 아 그래 잘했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조금 했지만, 네, 결과는 좀 좋지 않았죠. 네, 일단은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네, 아우, 네, 아무튼 말하기 힘드네요. <laughs> 아무튼 바른손이애니 같은 경우는 네, 단타를 잘 쳤고요. 요거는 상한가를 가긴 갈 것 같더라고요. 힘이 너무 좋더라고요. 바른손이 상한가 가면서 얘도 가지 않을까 싶었는데 따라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빠르게 들어가서 좀 단타 짧게 짧게 치고 먹고 나왔고요. 그리고 요거는 잘못 샀어요. 네, 원래 요거를 살려고 했던 게 아닌데 잘못 사가지고 깜짝이야 놀래가지고 네, 냉금 잘랐죠. 네, 잘라서 버렸고요. 오늘 GSE를 이걸 제가 생각을 좀 잘못해가지고 차라리 이렇게 떨어질 때마다 이렇게 매수를 했었어야 되는데 제가 여기서 이렇게 해서 처음에 수익을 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바로 돌파하겠지라고 생각하고 들어갔었는데 또 빠지길래 또 손절을 했다가 여기서 손절한 게 좀 컸더니만 다른 데서 제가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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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 게 도움이 별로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막판에 조금 성공하나 했었는데 성공하긴 했었죠. 그런데 이제 요 앞에서 까먹은 거를 다 그러니까 메꾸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구나 그냥 그러고 말았고요. 그래서 약간 치열하긴 했죠. 치열한 전투 흔적이 보이시죠? 네, 근데 요게 어느 순간 좋아질 거라 생각하고요. 이제 그 과정 중에 있는 걸로 생각합니다. 제가 어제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아가지고 아, 안 되겠더라고요. 이게 자꾸 보여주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마음이. 그래서 아, 나도 잘하고 싶은데. <laughs> 뿌잉! 그래서 여기 지금 한국전자인증, 네, 타점 잘못 잡아서 너무 고점이 따라 들어갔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때, 아, 손가락도 잘라버릴 뻔했잖아요. 그래서 냉큼 나왔죠. 안 된다. 안 돼. 여기서 지금 들어가더니 고점이잖아. 이러면서 냉큼, 네, 잘랐고요. 그래서 아주 약손실, 네, 0.65% 잘랐고요. 그리고 하이로닉, 야, 근데 약간 확실히 그 타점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보통 여기서 기다렸다가 떨어질 때를 대비해서 뭐 여기서 이 양봉의 중심값 잡고 기다렸다가 해야 되는데 요새 다시 또 추격이 시작됐어요. 뭐가 이렇게 마음이 급한지. 그래서 다시 이렇게 진정을 조금 하고 후하후하하고, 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실패하고 여기서 성공하고 여기서 성공했는데 이 앞에서 까먹은 게 크니까 아무 소용이 없더라고요. 예, 그런 것들. 그래서 추격 매매는 진짜 하면 안 된다는 걸 계속 깨닫고 있죠. 네, 그래서 얘도 지금 장 초반에 추격 매매 했다가 요때 한번 성공했거든요. 다시 따라 들어갔다가, 예, 맞았어요. 네, 요거는 그 단테님이 떡상에 뜨길래 따라 들어갔었는데 처음에는 조금 타점을 주더니만 나중에 빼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아닌가 보다. <laughs> 그리고 바이오니아 같은 경우도 여기서 이제 여기 VI 한번 걸렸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주가가 막 움직이길래 아, 요거는 조금 따라 들어가봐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좀 제가 또 고점에 따라 들어갔더라고요. 그래서 냉큼 또 더 떨어지나 싶어서 여기 아래 깰까봐 또 잘랐더니만 또 바로 반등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여기 지켜줘야 되는 선들을 이제 앞으로 착착착착 잘 그어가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이즈비전 오늘 잘랐습니다. 물론 내일 갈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저는 예수금을 조금 더 챙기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예, 왜냐면 단타를 칠 때 자꾸 자금이 부족하다 그래가지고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냥 일단 얘는 잘랐어요. 얘는 자르고요. 오늘 보니까 동방이 갑자기 아래로 막 갭으로 떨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뭔 일인가 싶어가지고, 예, 제가 또 봤더니만 얘 같은 경우는 오늘 여기 추가 상장이 있더라고요. 유상증자 추가 상장이 있어가지고, 예, 떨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 그럴 수 있지. 그러면 그렇지. 이렇게 생각이 들어가지고 일단은 그냥 내비뒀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좀 내비두다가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추가 매수를 했죠. 네, 얘는 왠지 좀 움직여 줄 것 같더라고요. 섹터가 섹터인 만큼. 그래서 여기서 좀 추가 매수를 해가지고, 예. 근데 제가 워낙 어제 좀 높은 데서 샀잖아요. 여기서 샀거든요. 그래서 좀 갭 차이가 좀 많아가지고 엄청 많이 떨어지진 않았지만 결론적으로는 여기서 조금 더, 예, 뭔가 움직임이 있다가 조금 떨어졌으니까 조금 움직임이 있다가 올라와 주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얘도 안 되면 잘라야겠죠. 네, 그래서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웰크론은 제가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었죠. 그 전종목 돌려보기, 코스닥 전종목 돌려보기 말씀할 때 말씀드렸던 종목 같은데 여기서 지금 요렇게 떨어지는 추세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매집봉들도 있고, 예, 어느 순간 저점을 들어 올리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 장기평 이렇게 있는데 꼬리를 강하게 찍어 올렸잖아요. 그리고 나서 요게 오늘 조금 쉬어가는 흐름인가 싶어가지고 오늘 조금 매수했습니다. 네, 매수했고요. 내일 만약에 수익을 주면 나올 생각이에요. 그래서 지금 종목은 굉장히 줄어들었고요. 그래서 웰크론 이렇게 갖고 있고, 그리고 동방, 예, 마이너스 9%인데 갖고 있고요. 대영포장 마이너스 14% 가지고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딱, 예, 반등이 나올 자리에서 딱 멈추는 것 같아가지고 요거는 조금 갖고 있어도 되겠다 싶어가지고 일단 가지고 있고요. 만약에 내일 여기서 한 번 더 빼면 거기가 타점이 될 건가? 뭐 약간 이런 생각도 하긴 하는데 일단 내일 지켜볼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일단은 요렇게 지금 그래서 DKND, 아 맞다, 오늘 DKND가 갑자기 막, 예, 엄청 상한가가 나 막 이 정도로 파이팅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깜짝 놀랐고요. 그래서 지금 8주가 됐는데요. 오늘 좀 강한 흐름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쭉 올라가는 모습, 네, 체크해 보실 수 있고, 예, 밀렸어요. 물론 보시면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뺀 거겠지만 여기 앞에 이렇게 매도, 그러니까 매물대가 있잖아요. 어찌됐든 그렇기 때문에 요 물량들 때문에 더 밀린 것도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이렇게 딱 체크해 보시면, 네, 좀, 아, 이게 제가 어쨌든 갖고 있는 종목이니까 이걸 뭐 더 불태워가지고 사도 마이너스 폭이 너무 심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살 수가 없어서 그냥 내비뒀고요.
뭐 다른 계좌로 해볼까 생각도 하다가 괜히 또 까불었다가 또 다른 계좌도 작살날까 봐 그냥 내비뒀고요. <laughs> 그래서 요거는 오늘 그냥 그렇게 지금 보고 있고요. 내일 또 어떤 흐름을 보여줄지를 지켜보면서 대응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요렇게 지금 근데 요거 좀 신기하잖아요. 이거 이렇게 권리락 걸리거나 이런 종목들은 여기서 이렇게 딱, 예, 여기 자동 일지 차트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딱 클릭하면 여기가 아유 압축률 때문에 그런지 약간 이렇게 캔들 눌려 보여요. 너무 신기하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한번 궁금하신 분들 한 번씩 해보시는 것도 재밌습니다. 네, 그렇고요. 여기 이렇게 원래 이렇게 있잖아요. 네, 이렇게 있잖아요. 그런데 얘를 매매를 딱 누르면 확 줄어들죠. 네, 그래서 원래 제가 샀던 금액이 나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은 반토막이 났으니까 여기 이렇게 해서 싸 보이는 효과가 있는 거고요. 예, 약간 차이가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도 조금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얘는 한번 쭉 들고 가가지고 여기까지 진짜 회귀를 해줄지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조금 체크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내일도 어떤 흐름이 나오거나 하면 한 번 더 진짜 매수를 해볼까? 그래서 평단 한번 낮춰볼까? 뭐 약간 이런 생각도 들긴 하거든요. 요거는 조금 지켜볼게요. 네, 그렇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계좌 어떠셨는지 너무 궁금하고요. 네, 저는 아주 치열한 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 어느 순간에 다시 또 단타를 잘하는 그런 날이 오겠죠. 네, 아, 조금 괜찮았었는데 갑자기 약간 그게 어그러지면서 약간 이게 잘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속상하긴 한데요. 다시 잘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1개월 신호손실 보면 아직 좀 마이너스가 있죠. 네, 보시면 이번 달은 좀 마이너스가 있고요. 지금 주식 한 1회 보시면 마이너스 돌아섰죠. 마이너스 63,000원이네요. 100만원 계좌가 많이 줄어들었네요. 그리고 잔고 확인도 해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추정자산이 써 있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94만 원이 된 거예요. 100만 원 계좌가 6만 원이 빠져가지고 한 94만 원이 된 건데 이제 열심히 벌어야죠. 네, 열심히 벌어가지고 다시 한번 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지금은 조금, 네, 과도기인 것 같고요. 열심히 해볼게요. 네, 그래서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있고요. 네, 단타 그 영상들이나 이런 것도 다시 지금 공부를 조금 하고 있고요. 네, 나중에 또 검색기도 한번 만들어 봐가지고 그런 것들도 한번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부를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 저도 오늘 파이팅 했으니까요. 이제 또 저녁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네, 오늘도 네, 행복한 저녁 되세요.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택친구 호랭아의 주식줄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띠링띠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공부합시다.